자, 아까 또 stop lurker 있을까봐 못 나가겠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marine medic이 뭉쳐있으면 안 돼. 지금 제가 뭉쳐있었나요? 어느 정도 퍼트려 놓고 나서 퍼트려 놓고 다녔잖아. 그리고 일꾼 한 번씩 던져보고 땅 같은 거 burrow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하면서 갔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그죠? Stop lurker는 걱정 안 하셔도 돼. 정 불안하면 안 나가도 돼요. 그럼 내가 앞 좀 전에 던진 일꾼 가지고 상대방이 세 번째 가스멀티를 갔는지 안 갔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뭐 상대가 왜 나갔냐 그러는데 솔직히 이거는 선러커, 선러커를 갔는데 이렇게 무난하게 barrack 올라갔고 진행 간다. 그냥 참았다 끝나요. 그냥 저그가. 만약 hive를 갔어. 가고 있어. 그럼 late mechanic 가세요. 가도 돼. 뮤탈 아니잖아. 그럼, 그럼 디파 뜨고 러커가 달려온다고 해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탱크가 한 여섯 마리 쌓여 있습니다. 벌써. 네 마리, 여섯 마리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궁금한 거를 물어보시는 거는 당연해요.
Not enough minerals.
당연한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음, 그러니까 물어보는 건 당연한 거거든. 근데 제가 눈으로 보기 전까지, 그리고 상대방의 의도를 내가 파악하기 전까지는 내가 배제하지 말라 그러죠, 항상. 왜 그러냐면 테란은 피해만 안 보면요 무조건 유리해요. 무조건 유리해. 그리고 상대방이 삼가스를 안 갔는데 뭐하러 멀티가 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 갈 필요 없어. 그냥 똑같이 쥐어 짜세요. 그냥 막으면 이겨요.
Not enough minerals.
자, 집중 좀 하겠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ock and roll. You want a piece of me, 삼 분 오 초에 질러 온다 그랬어요. 삼 분 오 초 집중하세요. 안 왔네요.
Reporting for duty. S C V good to go, sir.
자, pylon 세 개 지었다. 이거 two dragoon 더블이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wo dragoon 더블이에요. 그래서 여간 바로 탱크 찍을 겁니다. Probe 갖다 확인하고 있죠.
Not enough minerals.
Pylon 두 개면은 one dragoon 더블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그럼 mine up 해가지고 dragoon 묶어놓을 수 있는데 이거는 two, two dragoon 더블이기 때문에 선벌처 갖다 mine up보다는 탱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Add-on complete.
자, dragoon 나왔죠? 이거는 막을 게 나왔기 때문에 dragoon 살아 나오는 거야. 자, siege mode.
Not enough minerals.
자, dragoon 뺐네요. 어, 이러면 mine up 하세요. 이러면 mine up 하세요. 잔상 확인했는데 뺐잖아. 자, 그리고 뭐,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도 앞마당 체크를 못했기 때문에 엠베를 가야 돼요.
Not enough minerals.
아시겠죠? 아무리 내가 선 mine up을 눌렀다고 하지만은 상대방 앞마당을 못 봤기 때문에, 물론 우겨 넣어가지고 볼 수는 있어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못 봤으니까 mine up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엠베도 가는 거고요. 이러면 two fac 빨리 땡기세요.
Research complete.
본진도 Reaver 같은 게 내릴 만한 위치에다가 mine 깔아주고요. 자, 지금처럼 또 two fac이 빨리 올라갔잖아. 지금 제가 이럴 때는요, mine을 turret에서 바깥에 두르는 게 아니고 내 멀티를 견제를 안 당하게끔 자원 캐는 거. 그러니까 이, 이쯤에다 깔고 한 이쯤에다 까세요. 내 자원 방해 못하게. 아, 들어, 들어오지 못하게끔.
이거 turret 깰 수 있으니까 이쪽에다 깔아.
Add-on complete.
자, 깔았죠. 자, mine 갖다가 정면 방어 해놨죠. Siege mode 필요 없거든 아직은. 자, 옵저버 나왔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옵저버 나왔으면 siege mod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 제거하네요. 자, 사업 안됐다. 봤어요 이거? Dragoon이 mine 때리는 거 사거리 보신 분 있어요? 바로 아카데미. 의도 파악해야 돼요. 사업 취소하고 뭔가 했단 뜻이야.
Not enough minerals.
여기 또 탱크 좀 방어해놓고, 너무 붙이면은 쌩까고 reaver 내릴 수 있어요. 혹시나. 요만큼만 떨어뜨려 놓고 나머지 다 본진 방어. 원팩일 때는 turret 두르, 두르지만은 이렇게 투팩일 때는 turret 두를 필요 없어요. 옵저버 왔네요. 상당히 늦게 왔죠 상대방. 이거는 셔틀 observer reaver일 수도 있어. 자, 스캔부터. 그리고 factory부터. 그리고 업글.
Insufficient Vespene gas. Add-on complete. Complete.
옵저버. 자, two gate다. 사 게이트 이제 올라가요. Triple 안 먹었어요. 여, 여, 그러니까 여기를 먹거나 여기를 먹었단 소리거든. 자, 이러면은 요것도 방법이 있다 그랬죠. 어떻게? 데컴. 자, 근데 일꾼을 던지라 그랬죠. 언덕에 없으면 데컴 갑니다. 없네요. 어, 나왔네요. 자, 봐봐. 내가 뭔가 이상하다 그랬잖아.
Upgrade complete.
속업이네요. Rally point 이쪽에 내놓으세요. 그리고 끌고 와서 벙커 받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배제하지 말라 그랬죠. 그래야 이렇게 안 당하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또 언덕 막 올라오다가 리버에 견제당해서 이런 거 마린 다 죽어버리면 손해예요. 터렛 하나 깔아주고 심시티 해주고. 자, 이건 어차피 상대방이 게이트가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옵저버가 너무 늦게 왔잖아. 그러니까 늦게라도 상대방이 뭐 리버 같은 걸 쓸 수 있다 그랬죠. 딱 썼네요, 상대방이. 자, 그럼 이제 facto, factory를 늘려야 되는데 볼까요? 자, tech, tech, tech tree 막 올라갑니다. 상대방 보니까 오, zealot 나왔다. 뚫기거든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게이트야. 자, 여거는요 병력을 찍어. 찍으세요. 찍으면서 늘려야 돼. 찍으면서 늘리는 거야 이건. 그리고 서플 같은 경우를 심시티용으로 쓰시고, 자, 리버가 살아있기 때문에 분명히 내 본진에 우겨 넣을 거예요.
Upgrade complete.
우겨 넣으면서 내가 본진 신경 쓸 때 정면 뚫러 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탱크 한, 한 마리, vulture 두 마리, 요것만 냅둬. 어, 싹 다 내려오세요 이제. 자, 탱크 한두 마리, vulture 한두 마리 남기고 다 내려오세요.
Add-on complete.
그리고 심시티 하시고 하면서 vulture 한두 마리 빼시고
Destination? Yes, sir.
병력 찍으면서 늘리세요, factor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 do you want? No problem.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것도 보시면은 dragoon 몇 마리예요? 한 부대밖에 없죠. 자, 먹어주러 갈게요.
Yes, sir. All right.
Upgrade complete.
자, 개뽕이거든? Templar의 개뽕이다 이거. 자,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다 mine 깔라고. 그리고 여기도 mine 깔고. 자, 보세요. 지금 dragoon이, 자, 이렇게 templar를 쓰면서 하는 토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가스가 많이 딸리기 때문에 dragoon이 적어요. 자, 그래서 이 vulture 가지고 뭐 할 거냐면은 mine 싹 도배하시고요. 어, command 짓고. 자, 도배하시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먹을 거예요. 자, 싸먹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글 좋습니다. Vulture. 자, 먹으세요. 조합 깨졌죠? 자, 나가세요 이제. 골리앗 사업 누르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먹었죠? 이러면 나와, 지금 나와 있는 병력들이 뭐가 있을까? Zealot밖에 없어요. 자, vulture 출동. 자, zealot밖에 없거든요? 들어가 없거든요? 이게 타이밍이야. 다 나와. 들어가 몇 개 없어. 이거 봐. 다 zealot이잖아. 여기까지 나왔어. 자, 천천히. 언덕 낑겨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야! 왜 안 왔어? 병력들 왜 안 왔어? 아, 이거 진짜 끝난 거야 이거. 왜 안 왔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이씨. 아니, 왜 안 오고 난리세요. 자, 개쩔죠 이거.
Upgrade complete.
삼이요. 아니 씨. 자, 어머 하면서 스캔 때리고 업조버 잡으세요. 그래야 mine 저그를 못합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뭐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셔틀 점사.
어머 nice죠? 삼 kill. 자, 옵저버 잡으니까 mine 다 밟죠? 다섯 마씩 막 찍고 멀티. 자, 옵저버 잡으세요. 오케이. 이러면 mine만 깔면 못 나오거든요. 자, 어머 하면서 천천히 올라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옵저버 잡으세요. 옵저버만 잡아. 이거 나왔다. 됐어, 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 다 밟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뒤에 땡겨오세요. 어머 하던 거 땡겨와. 옵저버 잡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bserver. Mine만 깔고 어머 하시고 또 멀티. 야금야금 전진할게요 이제. 옵저버 또 왔네요. 자, 못 나오죠 이러면? 또 가만히 있어 그냥. 자, 또 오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섯 마씩 막 찍어두라 그랬어. 전투에 집중하시라고. 또 mine만 깔고. 여기도 먹자. 옵저버를 계속 잡아야 셔틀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자, 야금야금 야금야금. 자, 확실하게 묶었다 싶을 때 멀티 깨러 가는 거예요. 확실하게 묶었다 싶을 때. 옵저버 나왔네요. 얘도 아는 거죠 이제. 옵저버 따이면 못 나온다는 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는 확실하게 먹었지. 조합 다 깨졌지 상대방. 자, 이때 멀티 깨러 가세요. 야금야금. 이것도 일로 오고. 자, 다섯 마씩 찍어두니까 이런 거 점사 같은 것만 집중하고 반응 잘하잖아 지금. 그지? 다섯 마씩 막 찍어놔. 이렇게 전투에만 집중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자원 낭비 계속 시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셔틀 빠졌네. 올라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살짝 뺄게요. 어, 야금야금 갉아먹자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아, 씨발. 아, 포기해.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도대체. 시간 낭비잖아.
Orders, sir. Right away, sir. Destination. Bring it on. Yeah. What do you want?
<clears throat> 자, Templar를 쓰는 뽕뽑기 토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vulture 가지고 Dragoon 먹어버리세요. 이러면 타이밍 나옵니다. 왜냐, 폴리포이드는 가스 멀티가 없기 때문에 triple이.
Something on your mind? Something on your mind?